안녕하세요, 바알남입니다. 오늘은 신진서 구단과 셰커 구단의 속기 대결인데요. 오늘 바둑 준비하면서 깜짝 놀란 게 셰커 선수의 랭킹입니다. 지금 세계 랭킹 14위까지 올라갔어요. 30위권 밑에까지 떨어졌었거든요. 셰커가 확실히 중국 천재긴 천재예요. 아무리 내려갔어도 그 기량은 잃지 않는가 봅니다. 또 한번 올라오는 셰커 선수입니다. 과연 오늘 대국 신진서 구단이 상승세의 셰커를 막아낼 수 있을지 함께 바둑 보시겠습니다. 흑이 신진서 구단이고요. 백이 셰커 구단입니다. 셰커 선수가 한때 중국에서 가장 유망한 천재 기사였습니다. 아마 아시는 분들은 아실 텐데 셰커가 신진서 구단을 넘어설 거라고 기대를 했던 중국 팬들도 있어요. 특히 응십의 결승에 올랐을 때죠. 그때는 진짜 신진서 선수가 지면 세계 랭킹 1위가 위험할 수도 있겠다, 그렇게 생각할 때도 있었는데 그 대국을 패배하고 준우승으로 마친 다음부터는 힘을 못 쓰죠. 그리고 세계 랭킹 30위권까지 떨어지는 수모를 겪게 됩니다. 그런데 또 한 번 살아나고 있는 거예요. 만약에 10위권 안쪽까지 오면 진짜 무서울 것 같아요. 셰커의 천재성은 인정할 수밖에 없거든요. 바둑 보시면 초반에 뭐 재밌는 변화들이 많은데 그 중에서도 이제 여기죠. 이곳을 둔 수가 신진서 선수의 연구된 한 수입니다. 그리고 이 수 배워둘 만한 한 수예요. 여기서 백이 이 자리로 나가면 이렇게 들어가서 갈라진다는 이야기고요. 그렇다고 실전처럼 받으면 여기 막아서 둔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면 이거 단수치고 이렇게 받으면 이거 못 막지 않냐 라고 할 수 있으나 이렇게 되면 나중에 우화 쪽에서 맛을 못 노려요. 예를 들어서 뭐 이렇게는 처리가 안 되겠지만 이런 식으로 됐다고 보면 백이 나중에 이곳으로 쳐들어왔을 때 여기서 들어갈 수 있는 수가 이 날일자가 한 개입니다. 이게 한 개이기 때문에 실전하고 많은 차이가 있어요. 물론 단수 칠 수도 있겠지만 이 단수는 뒷맛을 없애는 수라 실전엔 그냥 받았고요. 그 수를 둔 이유가 바로 나오죠. 지금 이 장면에서 여기를 들여다볼 수가 있습니다. 단수 교환이 없기 때문에 가능하고 흑도 끊을 수가 없죠. 단수 치고 이거 그냥 이렇게 막아버려도 수가 크게 납니다. 물론 이제 지금은 여기를 뻗어서 수를 낼 수도 있고 수를 내는 방법은 다양합니다. 어찌됐건 여기를 끊는 순간 곤란한 건 확실하기 때문에 실전에 그냥 이었고요. 넘어가면서 안형을 만듭니다. 흑집을 뺏으면서 안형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괜찮다는 거죠. 물론 신진서 선수도 여기를 붙여서 이렇게 약점을 추궁한다면 흑도가 연결되면서 백이 양분된다는 이야기죠. 의도가 있었고요. 여기서 셰커의 대응이 아주 좋았습니다. 평소 같으면 이렇게 넘어가는 거 안 좋아요. 왜냐면 바로 끊어가서 귀의 주인이 바뀌거든요. 딱 봐도 엄청나게 당했죠. 하지만 지금 배석이 이 호구 치는 수가 너무 기분 좋은 자리입니다. 여기 호구 치니까 오히려 우하 쪽은 흑이 약해지는 거예요. 좌 쪽에서 많은 손해를 보더라도 우하 쪽에서 이득을 볼 수 있다는 겁니다. 셰커 선수의 판단이 정확했고요. 초반 주도권은 백한테로 넘어갑니다. 지금 이렇게 몰아가지만 서로 곰마가 되면 백이 만족스럽죠. 우하 쪽은 흑이 좋은 모양이기 때문입니다. 지금 여기서 이제 신진서 선수가 물론 기분 좋게 이런 데 들여다볼 순 있어요. 백이 막으면 여기 젖히고 이도를 버린다고 하더라도 예를 들어서 뭐 경계선이 이런 식으로 지어지겠죠. 버린다고 봤을 때 사석작전을 기가 막히게 했습니다. 물론 경계선일 뿐이지 여기를 이렇게 뭐 받아준다는 이야기는 아니에요. 하지만 사석작전이 완벽하게 들어갈 수가 있어서요. 백도 이어서 두고요. 이제는 이곳을 버리기가 조금 거북하죠. 너무 크게 집이 들어가기 때문에 흑도 백의 모양을 뭉치게는 합니다만 아까 말씀드렸듯이 흑의 모양에서 이렇게 백이 나가는 진행이기 때문에 형세는 백이 약간이라도 기분 좋습니다. 그런데 이 수는 약간 아쉬운 수였어요. 셰커는 무조건 이 단수를 교환하고 두는 게 더 좋았습니다. 이렇게 되면 흑이 확실히 무거워졌다는 이야기죠. 실전에 이렇게 밀어서 살았는데요. 이렇게 되면요, 나중에 여길 젖히고 젖히는 끝내기가 아주 강력해집니다. 이곳을 뻗어서 이렇게 되면 아주 큰 이득을 본 거죠. 그런데 그냥 씌워가면 물론 이것도 나중에 여기 젖히고 젖히는 끝내기 남습니다. 흑이 지켰을 때 이 끝내기가 남는데 여기 패를 하고요. 뭐 백이 팻감 쓰고 따냈다고 봤을 때 중앙 쪽에서 흑이 이런 식으로 두는 게 다 팻감이란 이야기죠. 백이 단수칠 타이밍이 없습니다. 여기서 이곳을 막아야 되는데 또 나중에 이렇게 두는 것도 팻감이에요. 이렇게 끊고 뭐 패를 하는 진행도 있고 맛이 굉장히 나쁘다는 겁니다. 중앙 쪽을 아예 결정지을 타이밍이었는데 이 수를 교환 안 하니까 두 집 이상 앞서갈 수 있는 바둑이 팽팽해졌어요.
별거 아닌 것 같은 공간이었지만 셰커가 약간의 아쉬운 실수를 했고 다시 균형은 맞아갑니다. 하지만 두 대국자가 느끼기에는 아직도 백이 유리한 상황이에요. 신진서 선수의 이 수를 보면 확실히 바둑을 나쁘다고 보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만약에 여기서 그냥 한 칸 뛰고 쉽게 뒀으면 집으로 이렇게 백도 돌았을 텐데 집이 흑이 그렇게 많지 않다는 겁니다. 물론 좌쪽도 뺏었지만 이 사귀생한 흑집이 생각보다 몇 집 안 돼요. 우상 쪽도 15집이 안 되고 좌상도 10집이 안 되고 좌쪽도 나중에 끝내기 이렇게 당하면 몇 집 안 나고요. 우하 쪽은 집이라고 보기도 어렵죠. 그만큼 지금 집이 흑이 생각보다 없기 때문에 버텨간 거고요. 그러니까 셰커가 명당의 자리 차지하죠. 이 다리자 두면서 상변 키우고 하변 쪽을 공격합니다. 신진서 구단도 계속해서 버틸 수밖에 없는 바둑이고요. 이렇게 나래자까지 두면서 흑추궁하고 백의 진영을 키워가니까 더 이상 못 참고 신진서 선수도 반발 갑니다. 여기 붙이고요. 백을 끊겠다는 게 아니라 이곳을 침투하겠다는 겁니다. 여기 침투해서 승부를 가겠다는 거죠. 인공지능의 생각은 뭐 한두 집밖에 차이가 안 난다고 해요. 백이 앞서봤자 한두 집인데 신진서 구단의 그런 느낌은 지금 한 5집 불리한 사람처럼 두고 있어요. 승부수처럼 여기에 들어간 거죠. 셰커도 여기서 맞받아 치는데 이쪽을 젖히고 여기에 씌워가면서 아예 퇴로를 끊는 작전을 선택했거든요. 그런데 이 작전 신진서 선수가 여기 상변을 아예 파고들 수 있어서 기회를 갖게 됩니다. 신진서 구단 아마 이렇게 들어갈 수 있어서는 승부가 됐다고 봤을 거예요. 그래서 셰커 선수는 물론 이렇게 공격도 좋습니다. 인공지능도 이수 괜찮은 수라고 평가하지만 만약에 집으로 계속해서 갔으면 오히려 신진서 구단이 더 깝깝했을 거예요. 이곳을 막거나 아니면 이런 식으로 지켜두면서 상변 쪽을 집으로 다 가져가기만 하더라도 흑이 이거 집으로 앞선다고 이야기하기 어려운 그런 바둑이거든요. 형세가 지금 팽팽하다고 말하는 거는 좌변 쪽에서 흑이 어느 정도 집을 가져갈 수 있다고 생각하는 건데 선수를 뽑아야 되거든요. 이 상변 쪽에서 선수로 타개하기 쉽지 않습니다. 셰커 선수의 전략이 신진서 구단은 오히려 올인 작전하기 편하게 만들어줬고 흑이 이렇게 침투를 해요.
그래서 흐름이 넘어갑니다. 오히려 신진서 9단 쪽으로 넘어가고 있어요. 여기서 셰커 냉정하게 이거 끊고 이쪽 반만 잡은 다음에 손을 빼고 둬야 되는데 이렇게 두긴 쉽지 않겠죠. 이미 칼을 뽑아놨기 때문에 여기를 계속해서 공격하고 싶었을 겁니다. 흑이 뭐 이쪽 호구는 조금 해프네요. 이렇게 두던지 해서 확실하게 살아둬야 될 것 같네요. 아무튼 냉정했어야 되는데 실전에는 계속 공격은 가지만 생각보다 공격이 잘 안 되고요. 여기에 지켜놔야 되는 게 또 흠입니다. 이곳으로 계속 잡으러 가고 싶지만 백이 엷어요, 모양이. 이런 식으로 추궁 가면 오히려 백돌이 끊기는 불상사가 일어날 수가 있다는 거죠. 지켰는데 여기 젖히니까 거의 90% 이상 살아있고요. 이거 젖히고 호구 칠 때 여기까지 째면서 지금 좌상 쪽은 당해주더라도 아예 중앙을 폭파시키겠다는 거죠. 이렇게 흠집을 내면서 더욱더 백으로 하여금 신경 쓰이게 하겠다는 전략이었는데 사실 이 전략이 신진서 구단의 비관에서 비롯한 전략이거든요. 여기서는 그냥 이렇게 집 내서 확실하게 살아뒀어도 흑이 이미 역전을 했거든요. 신진서 구단은 이렇게 옹졸하게 살아서는 어차피 좌상 쪽도 당하기 때문에 별게 없다고 본 거지만 그렇지 않았고요. 실전에 이렇게 조금 더 크게 살려고 해서 만약에 이렇게 사는 모양이면 더 크게 살고 중앙 쪽에도 나중에 뭐 이런 식으로 붙여간다든지 해서 끊는 맛도 남기 때문에 이런 거 잡는 게 선수 되거든요. 집으로도 이득 봤어요. 이거는 흑이 더욱더 흐름을 가져갈 수 있겠지만 문제는 상변 쪽에 수가 있었습니다. 실전에 지금 셰커가 손을 뺐는데 어마어마한 수가 있어요. 일단 두 기사의 생각을 따라가 보면요. 여기를 이렇게 뻗어서 한 점을 살리면 여기 두고 뭐 젖혀있는 수는 해도 되고 안 해도 됩니다. 여긴 선수고 그 다음에 살아서 이렇게 흑이 깔끔하게 살아있다고 본 거예요. 그렇다고 중앙 쪽에서 추궁을 가면 이 수는 두 기사 모두 보고 있었을 거예요. 여기 둬서 집을 없애는 수인데 이렇게 집을 없앨 순 있으나 이 자리 선수하고요. 여기 두고 뭐 젖혀있는 수 역시 해도 되고 안 해도 됩니다. 이렇게 해두고 한 점 잡으면 이것도 역시 흑이 살았다는 거죠. 이곳을 끊어봤자 가만히 뻗는 수는 이쪽을 끊어서 이게 사활이 문제가 될 수 있으나 여기서는 사활의 급소가 있죠. 이거 딴에도 찝는 수가 남긴 남으나 여기 끊고 단수가 있기 때문에 중앙 쪽에서 약점까지 추궁할 수 있다는 겁니다. 물론 이제 이 장면에서 사활만 보면 이 수가 정수인데 이렇게 크게 살 수도 있다는 거예요. 딴에도 살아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맛보기로 중앙 쪽을 두면 여기 둬서 살았고, 그리고 여기를 살리면 이번엔 중앙에 둬서 살았다. 이게 두 기사의 수읽기였습니다. 그러나 지금 이 자리를 갔으면요, 굉장히 곤란했습니다. 여기서 거의 대책이 없는 수준이에요. 이거 둬서요, 흑은 뭐 이거 막아서 집을 내야 됩니다. 이거 잡으면 이것까지 들어가가지고요, 집 모양이 아예 없어져요. 막아야 되는데 여기서 이곳을 치받아요. 여기 치받을 때 끊는 건 또 좋지 않아요. 이 자리로 들어가 버립니다. 집 모양이 또 안 나요. 이렇게 집을 지켜야 되는데 그때 여기 두면 이제 큰일 난다는 거죠. 집이 안 난다는 겁니다. 딴에도 여기 둬서 물론 이제 잡히진 않습니다. 여기 호구치고 찝고 먹여쳐서 패가 되는데 이 패는 흑이 너무 부담이죠. 패를 하면 백이 우상 쪽에 패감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곤란했어요. 지금 궁도를 없애고 이 한 점을 오히려 잡혀주는 이 수가 아주 기가 막힌 한 수였는데 이 수를 두 기사 모두 못 본 거예요. 여기 두면 그래서 인공지능 갑자기 백의 그래프가 올라가면서 거의 10집 가까이 백의 우세를 나타냅니다. 지금 여기 집만 보더라도 한 50집짜리 꽃놀이패가 난다는 거예요. 그 꽃놀이패를 결행하면 되는데 셰커도 못 보고 신진서 구단은 봤을 수도 있습니다. 봤지만 지금 형세가 여의치 않기 때문에 버틴 걸 수도 있어요. 아무튼 두 기사 모두 못 보고 진행을 했다고 가정을 하고요. 셰커가 여기를 나가는데 물론 상변 살았다 생각하면 당연히 나가야 되는 자리가 맞습니다. 왜냐하면 상변이 살아서 흑이 집으로 역전했기 때문에 하변 쪽 흑도를 끊는 거죠. 그러나 지금은 별게 없었고요. 계속해서 상변두라고 인공지능 말합니다. 심지어 어떤 얘기하냐면 여기서도 지금 이거 빨리 두란 이야기예요. 그러면 신진서 구단도 꽃놀이패 할 게 아니라 이거 잡고 바꿔치기 하라고 합니다. 이 바꿔치기 됐을 때 흑이 뭐 네다섯 집 유리하다 그 이야기예요. 하변 쪽 버리더라도 빨리 상변 두라고 말하지만 실전을 그렇게 두지 않고요. 여기 좌쪽을 계속 살리려고 하다가 뒤늦게 이 자리 잡으러 갑니다. 지금 셰커 선수도 늦게 본 거예요. 이거 그냥 이렇게 살 순 있는데 그러면 흑이 살아둬서 너무 많이 졌다는 거를 자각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실전에 여길 뒀는데요. 여기서 재밌습니다. 이 장면에서 흑이 계속해서 꽃놀이 패의 길을 가는데 이 패를 하지 않고 이거 잡아뒀으면요, 흑이 15집 이겼어요. 덤 빼고 15집이니까 뭐 바둑 끝났죠. 지금 좌쪽 덩치가 오히려 상변보다 커졌다는 겁니다. 그런데 신진서 구단도 적잖이 당황했던 것 같아요. 당연히 살아있다고 생각했던 돌인데 지금 이 돌을 잡으러 오니까 이게 뭔가 싶은 거죠. 여기 두는 수 정확하게 발견했습니다. 지금 셰커 선수가 이 수를 두니까 엄청나게 당황한 거죠. 사실 지금 여기 잡아두거나 아니면 반쪽만 살겠다고 이런 데 두면 많이 이겼습니다. 이거 끊으면 이거 잡아서 바꿔치기가 말이 안 되고 백이 이거 두면 그때 살면 되거든요. 그런데 실전에 여기 두니까 이거 찝어서 잡으러 가는 수를 드디어 셰커가 발견했고 이 대마를 패로 만들어 버립니다. 오히려 지금 백을 노려서 패를 하겠다는 거죠. 여기를 백이 끊는 수까지 해두고 들어갈 수 있어서 패가 됩니다. 사실 이 패 흑이 할 이유가 없는 패예요. 지금 이렇게 흑이 덩치를 키워놔서 엄청나게 작게 버릴 수 있었던 돌이죠. 원래는 요 정도 덩치에서 버릴 수 있던 돌을 이렇게 키워둔 겁니다. 적어도 한 10집은 손해보는 거예요. 이렇게 두고 패가 되는데 백은 절호의 패감이 있는 반면에 흑이 패감이 없습니다. 그래서 신진서 구단 지금 이렇게 돌아가요. 확실히 당황한 게 느껴지죠? 상변 쪽 그냥 바꿔치기 하면 좌쪽 잡았을 때 이겼는데 여기 보태줘서 잡혔기 때문에 대손해를 봅니다. 15집 이길 수 있는 바둑이 3집 차이까지 줄었어요. 그래도 냉정하게 선택한 건 엄청나게 다행인 일이죠. 여기 좌쪽을 잡아서 이겼다는 계산이 든 겁니다. 생으로 12집 손해를 봤지만 그래도 이겼다는 계산을 한 거고 그 계산이 정확해서 흑승으로 바둑은 끝나게 됩니다. 셰커도 지금 좌쪽 잡히면 안 된다는 걸 알고 버텨갔지만 결국 마지막엔 수상전이 돼요. 여기 하변 쪽 흑돌과 좌쪽 백돌의 수상전인데 신진서 구단 얄미운 게 지금 계속 여기 손을 뺍니다. 손을 빼는 건 흑의 수가 엄청나게 많기 때문에 수상전 안 된다는 거고요.
제가 한번 수읽기 해보니까 4수 차이 나더라고요. 두 번 손 뺐으니까 이제 2수 차이죠. 수상전이 안 되고 결국 셰커 선수가 여기 메워가다가 의욕을 잃고 돌을 거두게 됩니다. 오늘 바둑 스펙타클 했죠. 여기 50집짜리 대마 꽃놀이패가 남아있는데 두 기사 모두 그냥 지나쳤습니다. 속기 바둑이기 때문에 나올 수 있는 묘미가 아닌가 싶고요. 결국 먼저 발견한 건 셰커인데 너무 늦게 발견을 했죠. 신진서 구단보단 먼저 발견을 했으나 그럴 거면 좌쪽 대마를 키워놓지 말았어야 됩니다. 신진서 구단이 정확한 판단으로 바꿔치기 하면서 승리를 거두네요. 여기 덩치 좌쪽과 상변 다 합치면 뭐 거의 100집은 좋게 넘는 바꿔치기가 아닐까 싶습니다. 오늘 바둑 여기까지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지금까지 바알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